자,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스트레인저입니다. 아, 간만에 또 제프리로 어, 버추얼 파이터 들어왔고요. 어, 지금 일단은 제가 저기 연습 모드 트레이닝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또 연습을 했습니다. 자, 아, 트레이닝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연습했으니까 이제 실전으로 지금 한번 해봐야죠. 아, 여기에 지금 버파에 많은 사람들이 유입돼가지고 내가 좀 오래, 좀 며칠 쉬었거든요. 아, 불길하네요. 요즘 사람들이, 사람들의 실력이 상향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 아, 그래서 제가 좀 힘들어질 것 같네요. 이거 봐요. 잘하잖아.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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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은. 따, 타, 짜, 따, 또 얌삼이 걸어야지. 아. 삼 단 아저씨?
Round two. Ready, go!
오. 그러시, 어? 오, 쪼! 뭐야? 오, 많이 달았어. 오. 어. <laughs> 아, 이거 불길한데.
Ready, go!
슈퍼 짠손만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어, 저분도 좀 하시는데 이럴 땐 어떻게 가야 되나? 어? 아, 짠손이 진짜 내가 봐도 뭐 할 거 없을 때는 <laughs> 최고예요. 에? 이거 봐, 잡히잖아. 에. 오, 뭐야? 아, 이렇게 멍 때리고 생각하면 당하는 거예요. 네, 방금처럼. 아, 이거 좀 불길한데?
Round five. Ready, go!
오! 오! 오!
아, 나 미치겠네. 아, 한 번 더 가야겠네. 아, 간만에 져보는데. 제 예상대로 지금 사람들 많이 잘해졌어요. 아, 이거 다시 한번 정신 차려야겠다.
Round one. Ready, go!
뭐야? 오! 타, 타? 아, 이거 쉽지 않은데요?
Round two. Ready,
근데 나도 어쩔 수 없어. 더럽게 나가야 돼. 타, 타. 어. 더. 더. 아, 저쪽도 저 기술이 좀 내가 감당, 감당하기 힘드네.
Ready, go!
오! 오케이.
Round four. Ready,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 미치겠구만. 아,
Round five.
저기도 지금 내가 들어오길 바라는 것 같아. 응? 들어오길 바라는 것 같아.
첫! 자, 이겼다. 아, 아마 한 번 더 할 겁니다, 저랑. 하, 그럴 수밖에 없어. 서로 지금 좀 얌신하거든요. 얌신. 얍삽해 둘 다 지금.
Round one. Ready, go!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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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좋아. 밟아주고, 오케이. Perfect.
Round two. Ready, go!
오! 좋아. 오케이.
Round
대충 제프리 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될 거예요. 어허. 오케이, 오케이. 에너지 없을 때는 없는 사람이 좀 급하거든요. 바로 그냥 강한 공격으로. 어쨌든 이겼습니다. 이게 초반에 한 삼십 분 정도 트레이닝 모드에서 연습한 결과예요. 자, 두 번째 상대, 아, 울프인데, 자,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 한번 이겨봐야겠어요. 저번 영상에서도 울프한테 항상 졌어.
Round one.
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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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Knockout.
나도 울프 좀 오늘 이겨보자.
Round two. Ready, go!
타, 타, 오! 타, 타.
Knockout.
오케이. 아, 오늘 울프 잡겠는데.
Round three. Ready, go!
응? 오늘 울프 잡겠어. 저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잘 안 될 땐 무조건 앉아서 짠손이야. 예, 맞을 때까지. 울프 처음 이겨봅니다. 아마 저쪽도 진짜 제가 정말 더럽게 한다는 걸 아마 느낄 거예요. 근데 크게 많이 더럽진 않은 것 같은데.
Round one. Ready, go!
오! 어, 뭐야?
Knockout!
어, 저기 각성했나 보다. <laughs> 장난 아닌데 갑자기?
Round two. Ready, go!
오. 아니, 뭐야, 갑자기 이렇게 울프 잘해 이거.
Knockout!
아, 나 미치겠네. 갑자기 잘하네.
Round three. Ready, go! Knockout!
오케이. 아, 겨우 이겼다.
Round four. Ready, go!
어, 저거 가드 안 되나? 오!
Knockout!
아, 미치겠네. 한 번 더 해야겠다. <laughs> 저, 갑자기 잘해요. 어쩌면은 원래 잘하는데 아까 맨 처음 할 때 나랑 좀 탐색전이었나 보네. 아, 울프 진짜 너무 어려운데 이거?
Round one. Ready, go!
오! 오! 야, 이거 장난 아닌데?
Round two. Ready, go!
오! 아, 겨우 이겼네.
Round three. Ready, go!
자, 자, 자. 흥분하지 말고. 아. 침착, 침착.
Ready, go!
침착하게. 오케이, 이겼다. 아, 이제 헤어지겠네. 힘들었어요. 어쨌든 울프 처리 완료. 아하, 두 번째 상대. 아, 라우첸인데, 아, 이거 랭크전이 이거 매칭이 잘 안 되네요. 오래 기다렸습니다. 어, 라우는 내가 공격을 그 받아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좀 고전하겠네? 좋아. 자, 자, 오세요. 십 급이면은 지금 라우를 막 시작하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내가 이기겠는데요? 아무래도 내가 이길 것 같아. 아, 그. 으쌰. 아, 이거 많이 얍삽하네, 내가 봐도. 근데 지금 라우가 저분도 초보라 그렇지 얍삽한 건 뭐 똑같습니다, 둘 다. 예. 할 줄 알면은 다 얍삽해요. 예.
오, 졌다.
Knockout!
아, 잡았는데 저걸 푸시네.
Round four. Ready, go!
아직 가드에 많이 익숙하지 않으신 것 같은데? 네?
Knockout!
네. 당황하셨을 거야, 저렇게 갑자기 점프는. 예, 저거. 그냥 가실 것 같네. 지금 한 다섯 번째 상대인가? 오! <laughs> 제프리 대 제프리야. 아, 이거 모른다. 아, 이거 긴장된다.
Round one. Ready, go!
어, 제프리 일 급이면 좀 하신 것 같은데?
Knockout! Round two. Ready, go!
오, 아시는 분이네. 오, 오! 저 기술은 뭐지?
Round three.
나도 잘 모르겠는데?
Ready, go!
오! 아, 이런. 아, 졌다, 이거. 어, 이거 제프리 제프리 어렵네, 이거. 뭐야? 아, 제프리 고수 만났습니다. 아이고, 저 제프, 나 제프리한테 또 안 되네. 아, 어렵네.
Round one. Ready, go!
오! Command 기술로 당했어.
Knockout!
저 사람 초보자 아니에요 지금. 아, 이거
Round two. Ready, go!
어 아니 잡을까봐 내가 자꾸 왔는데 저때 엘보가 들어오네 자꾸.
Round three. Ready, go!
아, 아 이런. 아, 제프리한테 제대로 당했습니다. 어렵다 어려워. 아, 나도 제프리지만 저렇게 강하네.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게임입니다. 아, 막게임은 아키라랑 하게 됐네요. 명인이면은 되게 잘하는 사람인데? 아, 나 아키라 개인적으로 되게 싫어하는데. 오! 아, 이거
Round two. Ready, go!
어쩔 수 없어. 아, 이겨야 돼, 이거. 아키라 무조건 이겨야 돼.
Round three. Ready, go!
저걸로 지금 반 나간 거 에너지? 퍼펙이야? 와,
Round four.
아무리 봐도 사기야.
Ready, go!
아, 이렇게라도 이겨야 됩니다.
Round five. Ready, go!
응? 오케이, 좋아. 찍어주고. 응? 오케이, 좋아. 아, 겨우 이겼네요. 또 도전하게 될 거예요. <laughs> 아키라 입장에서도 좀 기분 안 좋거든요, 지금. 아, 제프리는 좀 항상 밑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난 근데 이 전게임 제프리가 더 무서워요.
Ready, go!
찍어주고. 저거 저게 다 달어? 아,
Round two. Ready, go!
오예. 뭐야, 저거 저딴 걸 맞다니 내가. 아, 저, 지금 대충 저거 푸는 게 횡이동이구만요. 풀 수 있는 게. 응? 오시오. 그래. 일 대 이 대 일인가?
Round four. Ready, go!
어, 뭐 저렇게 많이 맞아. 아,
오라 오라 오라!
다시 한번 오라 오라 오라. <laughs> 다시 덤비랍니다. 오라 오라 오라. 와라. 아, 어려워.
Round one. Ready, go!
어, 뭐야 이거.
Knockout!
아, 환장하겠네.
Round two. Ready, go!
아, 맵이 좁으니까 안 되겠다. 어. 아, 이거 못 이기겠네. 아, 이거 완전 진짜 아키라 이거 너무 세. 어, 저기서 맹호, 맹호 쌍장타가. 아, 진짜. 야, 쌍장타 저게 저렇게 많이 다네. 하여튼 막겜은
오라 오라 오라!
아키라한테 시원하게 지면서 끝났습니다. 어쨌든 뭐 다음에 또 뵐게요. 여러분 그럼 안녕.